자, 육식, 건강을 망치고 세상을 망친다. 다시 반대로 말하면 채식, 당신을 살리고 세상을 살린다. 존 라빈스 선생님이십니다. 자, 여기 한번 보니까 <laughs> 재밌는 말씀이 있습니다. 토마스 모펫 선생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인간은, 인간은 자신의 치아로, 자신의 치아로 무엇을 파고 있다? 내 무덤을 파고 있다. 오우, 항암제가 제 무덤 파는 줄 알았는데. 그죠? 뭐가 제 무덤을 파고 있어요? 결국 내가 병 걸린 건 내 이빨이, <laughs> 내가 먹은 게. 이 치명적인 무기는 지금까지의 어떤 무기보다 더 많은 살인을 불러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you are what you eat. 당신이 무엇을 먹든지 당신이 먹은 그 음식이 당신의 몸을 만들고 당신이 먹은 그 무엇이 당신의 품성을 만듭니다. 정말 일리가 있죠? 네. 오늘날 많은 암 전문가들이 암 연구에서 진보, 다시 말하면 radical remission, 어떻게 하면 말기 진단에서 어떻게 하면 급진적으로 회복될 수 있을까? 자, 그런데 미국 의학협회 저널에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 글자입니다. 채식은, 시작! 채식은 우리 혈관이 폐쇄되는 것을 몇 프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와우! 뭐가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드시던 닭고기, 우유, 달걀, 치즈 <laughs> 이런 것 대신에 채식이, 풀쪼가리들이 우리 혈관이 폐쇄되는 것을 몇 프로 예방할 수 있다? 구십칠 퍼센트 예방한다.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암도, 뇌혈관 질환도, 심장 질환도 원인이 바로 혈관이 폐쇄돼서, 다시 말하면 혈관이 막혀서 생긴 병이기 때문에 혈관을 뚫어주는 트래펑이 무엇이다? 채식이다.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전국 암 기관의 지옥 비 고리 박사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최근까지도 일상식단의 영양소 불균형이 암과 심장혈관 질환을 일으킨다고 말하면 어? 의아해서 눈썹을 치켜 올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암 유발 위험 요인 가운데 식생활과 영양보다 더 중요한 요인은 없다는 증거를 확실하게 갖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식생활 요인 가운데서도 무엇이 내가 암에 걸린 요인이다? 무엇이? 바로 육류와 지방의 섭취가 가장 중요한 암 유발 요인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동의하십니까? 네. 예. 자, 하버드 대학의 마크 헥스테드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 생각으로는 미국인들의 식생활이 심장질환을 유발하는 명백한 요인이고, 또 그러한 식생활, 그러한 식생활이 어떤 식생활입니까, 이거? 여러분, 여기 보니까 클린턴 대통령이 좋아하시던 햄버거 왕, 클린턴 대통령이 좋아하시던 햄버거, 치즈, 자자자자 녹아서 스테이크. 자, 이러한 미국식 식생활, 서구식 식생활, 다시 말하면 오늘날 여러분들이 좋아하신 패스트푸드, 이런 것들이 유방암이나 대장암과 다양한 종류의 암을 유발한다는 것이 역시 타당한 말씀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대장암의 원인이 무엇이고 대장암을 치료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지 이제 질병별로 한번 살펴보시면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하늘마을에서 에프씨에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내가 그래서 치료되고 있는 거구나. 그 비결을 캐치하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 대장암의 원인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대장암의 원인은 무엇이다? 육류. 지방을 많이 섭취하는 사람은 채식을 하는 사람들이나 또는 육류를 별로 섭취하지 않는 사람들보다 대장암에 걸릴 확률이 높다, 낮다? 높다. 그 다음에 대장암 발병 요인이 뭐라고요? 여러분 여기? 섬유소가 뭡니까? 파이버. 자, 우리 암세포를 생성하게 하고 암세포를 성장하게 하고 암세포를 전이시키는 데 주범인자는 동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지방에 있는 insulin like growth factor 원과 methioninine이었다면, 자, 이제 채식이 우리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그 채식에 있는 중요한 암을 치료하는 요소는 뭘까요? 바로, 바로 뭘까요? 파이버, 섬유소입니다. 또 enzyme, 효소들입니다. 또요, phytochemical, 식물성 화학요소들. 이런 것들이 바로 대장암을 치료하고 유방암을 치료하고 폐암을 치료하고, 여러분 웃으실지 몰라요. 자, 그런데 많은 암 전문가들이 이게 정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섬유소는 우리 몸에서 영양학적인 가치는 없지만 내가 질병에 걸린 건 한자로 암은 뭐라고요? 입구자 세 개 밑에 매산자. 내 입으로 산더미처럼 먹어서 생긴 병이 뭐다? 암이다.
그래서 영양 과잉이 걸린 것이 암이에요. 맞습니까? 자, 그런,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은 영양적인 가치보다 이제 우리는 뭘 생각을 해야 돼요? 생리적인, 생리대사를 원활하게 하는 섬유소가 내 병을 치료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대장암 발병 요인은 무엇과 연관이 깊다? 섬유소 섭취량과 연관이 깊은데, 다시 말하면 섬유소 섭취가 적으면 적을수록 대장암 발병률이 높다, 낮다? 높다. 최신의 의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파이버, 식물성 섬유소가 우리 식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다. 뭐보다? 단백질보다. 뭐보다? 지방질보다. 뭐보다? 탄수화물보다. 자, 그래서 켈리 터너 박사가 일 인당 이 뷔페 접시에 얼마큼 야채를 먹어라? Radical remission 상태에 들어가려면 몇 인분? 몇 인분? 최소 오 인분? 십육 인분. 와우. 제가 놀랐어요. 그렇다고 여러분 녹즙이나 주스 형태로 드시지 마시고, 현대인들의 식생활이 주식이 밥이나 고기를 많이 드셨잖아요. 그 비율을 이제 바꾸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만큼 섬유소가 우리 몸에서 인체 생리대사의 균형을 깨뜨리는 섬유소 섭취가 내 질병을 치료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요인이라는 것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고섬유소 식단이 대장암을 예방하는데 반대로 섬유소가 적은 고단백질, 고지방질 식사가 대장암을 촉진시키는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 자, 섬유소가 적어서 이 노폐물이 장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 이 장벽이 원래 배출하려던 독소를 다시 흡수하고 흡수해서 노폐물이 대장에 오래 머물면 머물수록 무슨 병이 생긴다? 장 누수 증후군. 모든 암병의 원인이 어디서부터 시작한다? 섬유소가 부족해서 대장 내 대변이 오래 머물러서 머물면 머물수록 독성이 높아지고 대장 내벽에 더 많은 독소를 흡수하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변기통 붙잡고 통사정 하시면 하실수록 질병에 많이 노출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장암에 걸려서 용종이 생기고 이러한 대장암의 원인은 무엇이다? 바로 동물성 지방이 범인이다. 이해되십니까? 네. 자, 두 번째, 아, 이 대장암에 그래, 여기 한번 보시면 여기 사람의 창자와 육식동물의 창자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세요?
개나 고양이나 사자의 창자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보니까 어떠십니까? 일자야. 원통형이야. 창자가. 자, 그럼 뭐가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동물이 들어가면 그냥 통과해. 장에 머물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육식동물은 장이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육식을 먹어도 병이 안 걸려요. 자, 사람의 이 저기 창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보니까. 사람의 창자는 어때요? 여기 장벽이 주름이 깊고 많이 잡혀 있어서 장벽이 어때요? 깊고 주름이 많이 잡혀 있죠? 또 요 주머니 모양의 작은 방들이 많이 잡혀 있죠? 그런데 육식동물은 어떻습니까? 매끈해요. 그냥 원, 고속도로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인간의 대장은 마치 깊게 굽어있는 산길만큼이나 꼬불꼬불꼬불 복잡하게 생겼는데 육식동물은 어떻습니까? 예? 고속도로야. 직진이에요. 평창 오는 길입니다. 이거 보세요. 육식동물의 장은 넓게 트인 고속도로처럼 짧고 곧게 뻗어 있는데 사람은 어때요? 그러니까 육식동물들은 살코기가 이 안에서 부패하지 않는 겁니다. 그냥 그대로 통과하니까. 이해되시죠? 네. 자, 그래서 우리 사람들은 이러한 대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동물성을 먹으면 이 꼬불꼬불한 이런 방들에 다 어떻게 될까요? 여기 다 머물러요. 그런데 개나 고양이나 육식동물들은 그냥 통과해버리기 때문에 장이 부패하지 않아서 육식을 해도 괜찮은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결론은 개와 고양이 같은 육식동물들은 고지방, 저섬유소, 또 육식 중심의 식사를 해도 대장암에 걸린다, 안 걸린다? 안 걸린다. 그런데 여러분과 저는 이렇게 하면 대장암에 걸릴까요? 안 걸릴까요? <laughs> 그래요? 자, 그래서 우리는 지방을 어떻게 하면 할수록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육류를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섬유소는 적게 먹으면 먹을수록 대장암 발병률이 높다, 적다? 높다. 높다. 이해되세요? 네. 네. 자, 이제 유방암의 원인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 좀 유방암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유방암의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유방암의 원인. 여러분, 이 시간에 잘 보시면 너무 재밌습니다. 여기 재밌는 사실들을 좀 발견하시게 될 거예요. 자, 우리 여성들의 식단에서 지방의 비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유방암 발병률이 높을까요? 낮아질까요? 또 유방암 환자가 유방암에 걸렸을 때 유방암의 예후가 좋아지려면 우유, 치즈, 달걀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유방암에서 빨리 나을까요? <laughs> 안 나아요. 자, 그래서 통계상 지방 섭취가 적으면 적을수록 유방암 생존 가능성이 높아질까요? 낮아질까요?
높아질까요? 낮아질까요? <laughs> 높아집니다. 자, 그래서 전국 암 연구기관에서 보고한 내용을 보면 육식과 달걀, 버터, 치즈 섭취에 따른 유방암 발병률을 보니까 매일 고기를 먹는 사람들은 유방암 발병률이 몇 배가 높아진다? 네 배가 높아진다. 또 달걀, 버터, 치즈를 많이 먹는 사람들은 유방암 발병률이 높다, 낮다?
높다.
여러분 정말 이해되세요? 네. 채식하는 소녀들이 육식하는 소녀들보다 mens가 초경이 늦습니다. 자, 여러분 초경과 폐경에 대한 사실을 조금 공부해 보세요. 초경 시기가 빠른, 예를 들면 열세 살 미만의 이 초경을 처음으로 시작한 여성보다 초경이 늦은 여성이 유방암 발병률이 높을까요? 낮을까요?
낮아요.
네, 맞습니다. 몇 배나? 네 배나. 그래서 동물성 지방 섭취가 많으면 많을수록 mens가 일찍 시작이 되고 생리통이 심하고 유방암 발병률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지금 생리 시작했다고 자랑하시는 분들 좋아하실 거 아닙니다. 왜 그래요? 성장 호르몬이 너무나 많이 들어가 있는 달걀, 우유, 고기 이런 것들 먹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빨리 성장해 성조숙증에 걸려서 어떻게 돼요? 폐경이 늦어지고 유방암에 많이 노출이 되고 자궁암에 노출이 되고 남자아이들은 전립선암에 노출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 사실을 좀 이제 보겠는데요. 여기 보니까 육류와 유제품, 달걀 섭취가 많을수록 초경을 앞당길 뿐 아니라 폐경을 늦춘다, 앞당긴다. 여러분은 그 생리가 늦어야 좋다고 생각하셨어요? 빨리, 빨리 끝나야 좋다고 생각하셨어요?
늦어야 좋다고요.
예, 자, 여기 보니까 폐경이 늦출 수 있는 비결이 뭐라고요? 다시, 폐경이 늦는 게 좋다, 빠른 게 좋다? 폐경이 빠른 게 좋습니다. 예, 동물성, 여기 보니까 폐경의 지체와 유방암 사이에는 뚜렷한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폐경이, 저, 육류와 유제품, 달걀 섭취를 많이 하면 할수록 초경은 앞당기고 폐경은 어떻게 된다? 늦춘다. 반대로 알고 계셨죠?
네.
자, 그러니까 육류 섭취를 덜하고 건강식을 하면 할수록 폐경이 늦다는, 빠르다는 것입니다. 저도 요, 이 책을 보면서 이걸 처음 알았는데요. 이걸 우리가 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궁암 하면 많은 분들이 자궁경부암과 또 자궁내막암과 난소암을 헷갈려 하십니다. 자, 그런데 자궁경부암이 왜 걸렸는지, 또 자궁내막암이 왜 걸렸는지, 난소암이 왜 걸렸는지, 요 난소암 환자분들, 자궁경부암 환자분들, 내막암 환자분들 정신 좀 차리고 들어보세요. 아, 내가 이래서 난소암에 걸렸구나 깨닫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자궁경부암의 부위가 보니까 cervical cancer는 자궁은 경부와 체부, 요 경부는 목경자입니다. 그래서 경부와 몸 체부로 구성이 되는데 요 질에 연결된 자궁의 목 부위, 경부에 발생하는 것이 cervical cancer인 자궁경부암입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 아주 해박하고 재밌는 시간이 되실 거예요. 잘 공부해 보세요. 자, 자궁경부암의 원인이 뭐냐면 첫째는 출산할 때, 우리 아이를 낳을 때 자궁경부가 상처를 입을 때 자궁경부암에 노출되기가 쉽고요. 두 번째 원인은 유방암과 마찬가지로 경부암의 원인도 뭐다? 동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지방이 원인이다. 자, 그런데 세 번째 여기 보니까 자궁경부암의 원인이 뭐다? 너무 이른 성생활. 열일곱 살 이전에 이 성생활을 시작한 여성들의 자궁경부암 발병률은 그 이후보다 몇 배가 높다? 두 배나 세 배가 높다. 왜? 감염돼서. 자, 여기 보는 것처럼 성적 접촉이 빠른 소녀들과 또 초경이 빠른 소녀들 모두 다 유방암과 자궁경부암 발병률이 높다, 낮다? 높다. 뿐만 아니라 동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지방을 포함한 고단백, 고지방, 고콜레스테롤 식사가 유방, 자궁경부암의 무엇이다? 주범이다. 어우, 잘하시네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잘하시네요. 자, 네 번째, 자궁 내막암. 아까 이 자궁경부암과 내막암은 틀립니다. 요 자궁 내막암은 어디에 발병해요? 자궁경부암은 경부에 발생하고 자궁 내막암은 체부에 발생합니다. 여러분들이 자궁경부암, 자궁내막암, 난소암에 걸리셨는데도 내가 어느 부위에 암에 걸렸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 한번 짚고 넘어갑니다. 자, 그런데 자궁내막암의 원인은 여러분들이 쉽게 드시는 호르몬 약들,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서 에스트로겐 호르몬 제제를 먹거나 유방암 환자들이 호르몬 약들을 먹는데, 사실은 이 에스트로겐 호르몬 제제가 자궁암 발병률을 상당히 많이 높입니다. 그래서 자궁 내막암의 위험 지표로 알려져 있는 요인들 여러분 아시죠? 비만, 그리고 이른 초경 또는 늦은 폐경, 그리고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 제제를 복용하시고 고혈압, 당뇨가 있을 때 자궁 내막암에 걸릴 위험률이 높아지는데, 마찬가지로 자궁 내막암의 원인도 범인도 누구다? 누구다? 여러분들 좋아하셨던 소고기, 닭고기, 또 삼겹살, 이런 애들이 범인이다. 지방 소비가 많은 육류 소비 국가에서 자궁암 발병률이 높은 것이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 난소암. 이 지금 ovarian cancer의 난소암 환자분들이 요새 상당히 많으신데요. 자, 난소는 보니까 어떻게 생겼어요, 여러분? 요 나팔관 밑에 여기 보니까 건강한 난소, healthy ovary가 있고 암에 걸린 난소가 여기 이렇게 있죠.
자, 난소는 보니까 요 자궁의 나팔관 옆에 양 옆에 위치한 요 생식샘인데 모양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살구씨 같은 모양으로 생겼어요. 자, 그래서 이 난소가 우리 몸에서 하는 역할은 뭐냐면 여성 호르몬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난자들이나 생식세포를 저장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자, 그런데 난소암의 원인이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의학협회 저널에 존 스노우든 박사는 매주 삼 일 이상 무엇을 먹는 사람들? 달걀을 먹는 여성은, 매주 삼 일 이상 달걀을 먹는 여성은 일주일에 한 번 이하로 달걀을 먹는 사람보다 치명적인 난소암에 걸릴 위험이 몇 배가 높다? 세 배가 높다. 도널드 필립스 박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증거는 압도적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채식 위주의 식생활은 채식 위주의 식생활은 유방암과 유방암과 자궁암, 자궁암, 난소암, 난소암, 대장암, 대장암, 기타 다른 암들의 발생률을 현저하게 줄여줍니다.